여러분 혹시 맥주로 머리 감아보셨어요?
아니요.
아니, 먹기 바쁜데 그게.
그러니까 그냥 먹기 바쁜데. 근데
<laughs>
먹기도 아까운데.
옛날엔 돈 없을 때 염색하려고 맥주로 머리색 빼는 걸 많이 봤어요.
그거 맥주로 하신 거예요?
아, 지금요?
네.
절대 안 나오죠, 이 색깔.
아, 그래요?
예.
둘 다 혹시 맥주로.
그러니까 정진 씨가 맥주 색깔이라 하던데.
아, 저는 집에 맥주가 항상 쌓여있는 이유가 있어요.
아, 이렇게 하다 이러. <laughs> 예.
예!
맞아요. 요즘에 딱 맥주 성분으로 머리를 감는 게 아주 각광받고 있습니다.
오.
맞아요. 이것은 샴푸인가 맥주인가. 이런 카피를 접할 수가 있는 건데 바로 맥주 효모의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아, 네. 1960년대 독일 맥주 공장 노동자들이 머리숱이 특히나 이렇게 풍부했다고 하는데요.
오.
오.
쟤들은 왜 저렇게 머리숱이 많지? 이렇게 궁금증이 맥주 샴푸의 개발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야, 근데 정말 말했다시피 지금 정진 씨는 머리가 굉장히 많은데 그만큼 맥주를 혹시 많이
네, 많아요.
네.
뭐 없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제가 맥주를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근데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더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맥주를 마시려고 하지 말고 맥주 샴푸를 잘 선택하시면 몸도 머릿결도 다 보호할 수 있어요.
근데 대체 맥주 샴푸가 낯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게 대체 어디에 어떻게 좋은 건가요?
맥주 효모가 두피의 노화를 막고 탈모를 방지해준다고 해요. 그래서 항산화 미네랄인 셀레늄이 풍부하다고 하는데요. 마늘이나 현미가 이제 그런 대표적인 음식들로 알려져 있잖아요. 근데 마늘이나 현미보다 훨씬 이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네.
오.
네, 사실은 저희 모발의 85% 이상이 단백질로 구성이 돼 있는데요. 우유랑 닭고기보다도 단백질이 많다고 하네요. 맥주 효모가.
오,
요즘에는 여성분들도 또 탈모에 대해서도 예민하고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
네,
맞아요.
그리고 또 머리 볼륨이 자신감이잖아요.
맞아요. 네, 예, 예.
맞아요.
머리뽕이 올라갈수록 자신감도 올라간다.
맞아요.
저도 오늘 여기 머리봉 약간 세웠거든요. 근데 금방 빠져요, 이게.
네.
이게 탈모 약간 좀 달라요.
그게 또 아침이랑 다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볼륨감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근데 진짜 약간 딱 보기만 해서는 진짜 맥주 막 피처로 드실 것 같고, 예, 약간 막 술 이만큼 먹을 것 같은데.
아, 다행히 잘 못 마셔요.
나쁜 사람 아니에요?
<laughs> 아니,
왜
너무해.
머리가.
갑자기?
막 언니를 막
왜?
아니, 머리가.
아, 괜찮아. 술, 담배 잘하게 생겼잖아요, 저보고.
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괜찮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진짜 나쁜 사람이다.
예.
괜찮아.
우리 또 리나 씨 팬분들 또 이렇게 열받으실 수 있는데,
네.
그래요.
머리가요. 예, 머리가.
머리가.
머리가 한시름
머리가?
예, 그만큼 너무 풍성해서, 예, 그렇다는 얘기죠.
아니니까.
네.
네, 이렇게 헤어 관리를 젊을 때부터 잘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샴푸들이 트렌드에 맞춰서 20대, 30대에 맞춰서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2030의 젊은 감성에 맞는 탈모 샴푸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리 한번 알아볼까요?
알아볼까요?
네.
와우.
네.
와우.
디자인이 너무 고급스럽다.
저희 앞에 이렇게 샴푸들이 있는데요.
되게 고급 헤어샵에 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요?
깔끔해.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약간 선생님들만 가지고 있는 샴푸.
그쵸? 지금 패키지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박스부터 굉장히 뭔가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죠?
맞아요.
이렇게 본 제품하고
오,
펌프랑.
펌프가 같이 들어가 있어요.
펌프.
이게 또 냄새 중요하죠.
그러니까요. 진짜 뭔가 톡 쏘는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아, 궁금하다.
맥주 향은 아니고? 어때요?
아, 맥주향은 아닌데?
이거!
아, 마시면 안 돼, 마시면 안 돼요?
마시면 안 돼요?
예, <laughs> 마시면 안 돼요.
마시면 안 돼요.
마시면 안 돼요.
<laughs> 머리에 안 좋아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뭔가 상큼하고 되게 향이.
이거 약간 과일 맥주 냄새 나요.
저도. 그만 맡아요.
진짜.
야, 순간 마실 뻔했어요.
<laughs> 오, 되게 과일향이 나네요?
그쵸?
네.
그쵸?
향이 진짜 좋아.
응, 나 맥주 향이 날 줄 알았어.
되게 프레시한 향이에요.
신선해요.
네.
오.
이 브랜드의 이름이 기적이라고 합니다.
와우.
야, 이름 진짜 훌륭하네요. 이게 없던 머리숱이 막 나면 진짜 말 그대로 기적이 일어나겠죠.
기적이죠.
예.
아멘.
아, 네.
진짜 기적입니다.
<laughs> 네.
아멘.
요 샴푸에 맥주 효모, 맥아, 자몽 추출물이 담겨 있는데요. 오, 이게 100% EWG 그린 등급 성분들이라고 해요.
와.
와우.
그래서 향료 대신 또 에센셜 오일을 사용했다고 해요.
어쩐지 향이 인공적인 향이 아니더라고요.
네.
그게 천연 다 제품을 사용해서 그런 건가 봐요.
맞습니다. 천연 샴푸의 장점을 진짜 가득 담고 있는 샴푸인데요. 근데 우리의 또 고민이 있죠.
어떤 거죠?
맞아.
천연 샴푸는 거품이 적지 않은가?
적어, 100%
아,
맞아.
적어.
근데 이 제품은 2회에서 3회만 펌프를 하면 거품이 정말 보글보글 난다고 합니다.
오.
우리도 한번 샵만나 실험실 또 한번 열어봐야 되잖아요.
맞아요. 열어봐야죠.
아, 좋죠, 좋죠.
또 오세요, 오세요, 오셔야죠.
한번 봐요, 거품이 나는지.
이거 두세 번 펌프하면 거품이 많이 난다고요?
아, 장난 아닙니다.
네.
오. 약간 로션 같아.
사실 저는 머리가 길어가지고 샴푸할 때 이것보다 많이 쓰긴
그러게요.
이 정도면 제 머리는 이미 아프로펌이 돼 있을 거예요.
하거든요.
<laughs> 거품 때문에.
아, 진짜요?
예.
감사합니다.
오.
와, 거품 완전 잘
오,
오, 잘
나는데요?
진짜.
나는데?
완전 이거 손가락 사이에 지금 비눗방울 생겼어요.
근데 이게 머리카락이 없어서 그렇지 머리카락 사이사이로 이제 해서 거품을 내면은 이게 엄청 풍성해지거든요.
지금도 약간 쫀쫀하니 거품 진짜 많이 나요.
아, 근데 이 향이 그거다. 많이 맡아본 향인 것 같다 했더니 그 허브 냄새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네.
그 티 트리 아시죠? 건강하고 상쾌한 향.
오, 좋다, 좋다.
티 트리 향.
아, 근데 레몬 향도 나고.
그리고 자몽향이에요, 이게.
자몽향,
아, 자몽향.
네, 자몽향.
자몽향.
근데 이게 너무 쫀쫀하니 느낌이 너무 좋네.
진짜.
오, 그러네요.
이거는 분명히 머리 하면 거품 훨씬 더 많이 난다. 이거 봐, 거품 진짜 많이 나요.
그러니까요. 이 맨손에도 이렇게.
그러니까.
오, 되게 쫀쫀하다. 독특한데요?
그래서 제가 한번 써봐야겠습니다.
나!
자.
와우.
제가 선수 치겠습니다, 오늘은.
와!
와우.
이것만큼은 놓칠 수 없어요.
뺏겼다.
욕심 내는 건가요?
욕심내야죠, 이런 건.
뺏겼습니다.
그러면 바로 제가 한번 이 샴푸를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진입니다. 네, 굉장히 친숙한 장소죠? 네, 여기는 또 바로 저의 화장실에 또 이렇게 왔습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바로바로 요 아이템! 바로 요 녀석 때문입니다. 이걸 또 말로 할 것 같으면 당연히 또 요 머리카락, 그게 또 좋은 거겠죠? 사실 머리카락보다도 이제 탈모 예방 그리고 머리카락 건강까지 책임진다는 바로 이 샴푸 때문에 제가 이 공간에 와 있는데 되게 특이해요. 맥주 샴푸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맥주 샴푸라고 하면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맥주 효모 그리고 또 맥아, 자몽 추출물이 또 담겨 있고요. 인공 향료 대신에 에센셜 오일을 사용한 바로 이 천연 샴푸입니다. 사실 천연 샴푸 하면은 거품이 잘 안 난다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펌프 한 2, 3회 정도 만에 거품이 무럭무럭 많이 많이 솟아난다고 합니다. 저는 또 뭡니까? 의심이 또 많은 의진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저는 좀 머리가 좀 숱이 많으니까 한 번 더 뿌려서. 사실 천연 샴푸라고 하면 계속 짜고 거의 부분 부분 여러 번 해주는데 이게 일반 샴푸처럼 2에서 3회 정도, 저는 또 이제 머리 길이도 좀 있고 탈색머리라 한 번 더 짰는데 거품이 굉장히 쉽게 잘 나오고 있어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또 시원하기까지 하네. 오, 개운하다. 지금 일단은 첫 번째로 또 느낌이 든 게 일단 너무 시원해요. 이게 뭐 박하향 그런 샴푸들 있잖아요. 되게 시원하게 만드는 그런 샴푸만큼은 아니지만 이게 두피나 이제 뭐 모발 모발 사이사이에 굉장히 시원함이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천연 샴푸인데도 불구하고 2, 3회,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탈색모에다가 머리가 좀 긴 편이라 한 번 더 펌프질을 했는데 거품이 일반 샴푸만큼 충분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맥주 한 캔 먹고 푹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